제가 만든 외형입니다. 보세요. 처음에는 뭐가 안 좋은 기분, 점점 또 버섯이잖아요. 왜요? 두 개 생겼고 한눈이 빠져 곰팡이가 형성되었지요. 또 형성되고 이번엔 이게 떨어졌어요. 나무? 아닙니다. 어? 한쪽 눈이 빠질락 해요. 점점 어두워지고 있고 그 단계는 최후의 미션 있고 가장 무서운 단계로 알려졌는데요. 점점 줄어들게 되고 밝아지고 있어요. 점점 더 밝아지고 있습니다. 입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고, 응? 팔이 안테나 생기고 한 갈만 있으면 야호!
이거
귀에 안테나, 한눈에 안테나, 거의
쳐서 떨어진 사람도 이기는 거야.
귀여운 캐릭터로 변하고 운명의 캐릭터, 웃긴 얼굴, 원래 얼굴 점점 하다가 다시 모양 1로 돌아갑니다. 다들 아시겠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